우리 어디야?
여기서 줄 서 있어야 돼.
클럽에서 사면 좋은 게 이런 거 안 사도 되니까.
어? 기차 왔나? 가나? 왔나? 저기서 타나 봐. 그지? 지금 하나 출발했나 보다. 놀이공원 같아. 그지? 놀이공원 줄 서는 것 같아. 숨이 막 막힌다. 어디로 탈까?
여기로.
여기로? 아니, 엄마 절로 탔다. <laughs> 미안. 절로 타자. 여기가 제일 사람이 적어. 여기서는 좀 내려가 있어, 유나.
내려줘.
어, 내려가 있어. 저기 벽 잡아. 여기. 딱 찍으려니까 왜 이래?
서서 가는 거야?
응?
여기 기차길만 없고 밑에 없는 거야, 아이?
어, 지금 기찻길 밑에 아무것도 없어.
무서워.
어, 근데 또 저 산에 올라갈 거니까 괜찮아.
산 올라가기 싫어.
아빠 안 할까? 주머니에 손 놓지 말고.
날씨는 좋은데 유나만 골골대네. 그지?
이걸 다 그게 뭔데?
아파가지고 힘없다고. 아닌 것 같아.
그럼 저기.
응? 그러게. 어, 말도 타네. 요거 풍경 사진 조금만 찍고 우리도 놀자. 판시판. 유나 어제 날씨 되게 안 좋았는데. 응. 얼른 타.
quickly.
어. 다 탔다. 엄청 많이 타네? 유나 아빠 봐봐. 유나? 하나, 둘, 셋. 됐어. 저기 구름, 산에 구름 걸린 거 보여? 어, 여기 봐봐. 저기 봐봐. 저기 보고, 뭐지? 엄마도 보고 싶어 했던 운해.
이게가 뭔데?
운해까지는 아니고 구름으로 바다처럼 돼 있는 거야.
아, 유나 추운데 열 좀 빼야 돼서 딱이다. 아, 추워도 너무 추워? 아빠 꽉 안아. 그렇지, 그렇지. 됐어. 알았어. 아빠가 저쪽으로 들어갈게. 치우나를 안고 여기로 올라가야 된다니. 유나야. 오, 힘들어. 우와. 유나 여기 봐봐. 보고 있어? 눈만 뜨면 돼. 우와. 날씨 대박.
나 블로그에서 이렇게 선명하게 본 거 하나도 없었어, 사실. 다 여기 3분의 2까지 구름창입니다.
저 뒤에도 대박.
아빠 더워?
어, 더워. 덥고 힘들어. 앉을래? 어떻게 앉아? 와. 구름 봐. 우리 구름 위로 올라와 있어. 엄마 어디 갔어?
사람들 내려?
어, 저쪽으로 내리고 우리는 이제 이쪽으로 타는 거야.
의자가 없네.
의자 있어. 우리 이제 이거 타고 올라가서 동영상을 다시 찍자.
응.
<coughs> 아유, 조심 조심.
채연아, 목도리 대신 목에는 내복 입구만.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정상에 왔어요. 채연아, 스스로 정상에 왔어.
머리 아파.
여기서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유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보, 고산병? 설마?
왜?
어제부터 머리 아프다고 한 게? 저기도 높잖아.
어제부터가.
알았어, 알았어. 가자.
뭐가 안 보여?
어?
뭐가 안 보여?
유나가. 사람 진짜 많다. 이제 내려가자. 빠르게 갑시다. 조심해야 돼.
난 이 view가 너무 이뻐. 이 산이 진짜.
응. 응. 저쪽 view를 한번 보자. 헉, 우와.
뭔 느낌인지 알겠지?
어. 우와. 대박이다. 어. 좀 빠르게 가.
멋있네, 불상. 봐봐, 오빠.
오. 이렇게 돌려, 돌려. 옆으로 돌려.
안 돌려줘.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이거 캡슐 호텔 같아, 캡슐 호텔. 안 가봤지?
다 놓고도 유나랑
응. 더블이랑 싱글이랑 차이도 없고. 아무튼 여기가 1층. 바이. 어.
우리 아직 4시간 남았어.